2020 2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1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우리나라 주변의 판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나라 주변. 그러니까 여기 해양판 보이니? 태평양판, 대륙판, 유라시아판 보이죠? 여기 라인이 해구, 일본 해구 됐죠? 일본 열도, 호상열도, 동해 있고요. 우리나라, 그죠? 됐죠? 괜찮을까? 여기 수렴 경계죠? 만나는 거지. 하나가 파고들죠? 밀도 큰 태평양판이 파고들죠? 섭입평이죠? 섭입평. 될까요? 판 경계를 따라 대륙판 쪽에 밀도가 작은 쪽에 지진, 천발, 중발, 심발 일어나죠. 될까? 판 경계가 여긴 거야. 여기 오른쪽은요, 특별한 거 없어요. 됐죠? 그 왼쪽이 좀 문제가 되는 거죠. 특히 일본 쪽이 문제가 되겠죠. 될까? 이렇게 볼게요. 자, 격번에 이 지역은 맨틀 대류 하강. 그렇지. 그죠? 왜? 수렴, 섭입이잖아. 만약에 상승 물어봤으면 발산, 해령 같은데, 그죠? 그런 데가 이제 상승이죠. 하강이 이제 판이 소멸되는 거고요. 상승이 판이 생성되는 거지, 그죠? 자, 이번에 해구와 나란하게 화산대가 나타난다. 자, 볼까요? 해구와 나란하게, 해구와 나란하게. 나란하다는 건 평행하다는 얘기죠. 화산대, 화산대. 나란한 거 맞잖아, 그죠? 됐죠? 맞는 말. 됐지? 뒷번에 밀도는, 자, 누가 크니? 해양판이 밀도판이 더 크죠? 이렇게 이렇게 파고 들어간 거죠, 이렇게. 그죠? 맞는 말이네. 됐죠? 그 다음에 지각 변동은 다 밀도 작은 이제 대륙판 쪽에 나타나는 거고. 됐죠? 밀도 큰 거는 이쪽이 큰 거고, 파고 들어가서 이쪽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될까? 문제 없죠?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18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